안녕하세요, 카이리입니다. 자, 이번 주 6월 18일부터 6월 24일 이처럼 시큐어 에이전시의 CEO 혹은 VIP로 등록을 하면 이제 수행할 수 있는 그 VIP의 명령 혹은 도전에서 얻을 수 있는 GTA 달러와 보상이 2배로 늘어난 이벤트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해서 지난번에 제가 버자드 공격 헬리콥터를 처음에 빨리 구입을 한 다음에 이처럼 VIP의 명령을 활용을 해서 처음에 조금 돈을 보다 효과적으로 벌 수 있는 그런 방법 하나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자, 그렇다면 그 방법이 지금 이처럼 2배 이벤트를 받으면 얼마나 더 효율이 나아질지 싶어서 한 30분 정도 그냥 간단하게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해서 중간 진행 과정을 보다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중간에 컷 편집 없이 그냥 말 그대로 배속만 걸어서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냥 너무 길면 지루하니까 일단 <laughs> 4배속으로 지금 재생을 하기로 했는데, 자, 이처럼 헤드헌터에서 표적들만 딱딱 집어서 제거를 해주시고, 그리고 빨리 돈을 챙기신 다음에 이 다음 거 쿨 타임 상황을 봐서 연락책 임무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적대적 인수나 인수 돌릴 수 있으면 이렇게 하는 그런 형태로 가시면 됩니다. 물론 가장 이상적인 조건이라면은 헤드헌터 같은 걸 하고, 그리고 연락책 임무를 하고, 그리고 하고 나왔을 때 적대적 인수가 쿨이 돌아와 있으면은 그걸 하고, 그 다음에 적대적 인수 끝난 다음에 또 헤드헌터를 하거나 아니면 그 반대로요. 헤드헌터 이후에 적대적 인수나 적대적 인수 이후에 헤드헌터 이런 식으로 서로 맞물리게 되고, 그 이후에 연락책 임무 같은 거 하나 하는 그게 가장 베스트이긴 합니다. 근데 <laughs> 지금 저는 좀 <laughs> 연락책 임무 좀 중구난방하게 해서 그런지 <laughs> 그게 좀 안 됐는데, 이렇다 하더라도 지금 2배 이벤트 그 자체 효율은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 헤드헌터나 이런 거를 오프레서 마크2 같은 걸 이용하셔도 상관없기는 한데, 그래도 버자드를 추천을 드리는 이유라면은 그 버자드 같은 경우에는 그 표적만 정확하게 딱 그 lock on 순환이 되거든요. 근데 오프레서 마크2 정말 아쉬운 부분이 미사일 수량 제한도 제한이지만 그 표적 순환 기능이, lock on 표적 순환 기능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키패드 7번하고 9번을 누르면은 헬기나 전투기나 이런 거는 다른 표적으로 lock on 표적을 변경을 할 수 있잖아요. 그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가끔 좀 답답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목표하는 표적만 딱 제거를 하고 싶은데 다른 표적을 사격을 하고 그 다음에 사격을 해야 되는 그런 좀 답답한 상황이 좀 있어서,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버자드가 나쁘지 않은 선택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준비 비용이 훨씬 싸잖아요. <laughs> 오프레서 마크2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클럽 사셔야 되고, 그리고 테러바이트 사셔야 되고, 테러바이트에 작업실 개조한 다음에 그 다음 구매를 해서 또 미사일 장착 개조까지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버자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구입하면은 그 순간부터 바로 사용할 수 있고, 연맹 버자드로 무료로도 계속 소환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부담 없이 또 파괴되면은 1분 30초에서 2분 정도 그 정도 쿨 있다가 다시 또 소환할 수 있고요. 물론 페가수스로 소환을 하셨다면은 200달러 내고 소환을 하지만 혹시 부서지면은 200달러 다시 내고 다시 또 부르면 되니까요. 자, 해서 영상 지금 배속을 걸었지만 실제로는 게임 플레이 시간으로는 약 11분 30초 정도가 지났는데 헤드헌터 하나, 그리고 연락책 임무 하나, 그리고 적대적 인수 하나 이렇게 해서 지금 8만 달러 넘게 수익을 올렸죠. 그래서 또 쿨이 안 맞으면은 이처럼 다시 또 연락책 임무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그렇다면 이런 의문이 또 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중간중간에 어떤 연락책 임무를 끼워서 해야 가장 좋은가? 수익이 좋은 거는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보통 수익이 좋으면서 좀 버자드 같은 이런 걸로 좀 빠르게 날로 먹을 수 있는 거는 약간 랭크를 조금 올리셔야 해금이 되는 편이고요. 그리고 또 아무리 좋다고 해도 그거 하나만 계속 너무 반복을 하면은 조금 금방 질리고 힘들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몇 가지 임무들을 해보시면서 아, 이거는 내가 재밌게 하면서 시간도 그렇게 많이 소모 안 하고 적당히 어느 정도 수익도 들어온다, 이런 걸 찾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은 제가 혼자 이렇게 테스트를 하고 있는 영상인데, 사실 요걸 테스트하기 전날에 <laughs> 다른 두 분하고 좀 같이 한번 해봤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이렇게 같은 연맹원으로 해서 그 직원 고용을 하든 아니면 자기가 고용이 되어서 하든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효율은 더 올라가거든요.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헤드헌터 같은 경우에는 제 경우에는 혼자 해도 한 2분 30초에서 3분 정도면 끝나긴 하는데, 보통 그렇게 클리어를 하면은 2만 달러 정도를 받습니다. 그런데 다른 지인들이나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더 빠르게 한 1분 30초 만에 끝내버려도 2만 달러를 그대로 받습니다. 그러니까 최저로 받는 게 2만 달러고, 지금 그게 2배 이벤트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어떻게 빨리 끝내든 4만 달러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혼자 해서 3분 이렇게 소모를 하는 것보다 둘이서 해서 1분 3초 만에 표적 분담해서 빨리 끝내버리면은 시간 대비 들어오는 수익은 늘어나겠죠. 그래서 다른 분들하고 같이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대 세션이나 비공개 친구 세션, 아니면 같은 조직에 소속돼 있으면은 조직 세션 등을 만드셔가지고 한 분이 CEO로 등록을 하시고, 그리고 나머지 세 분, 그러니까 최대 CEO 포함해서 4명이 연맹원으로 수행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연맹을 설립을 하셔가지고 같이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그리고 이 연맹 <laughs> 관련해서 하나 또 이야기를 드리자면, 앞서 설명드렸듯이 연맹은 최대 1명의 CEO와 3명의 직원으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15분마다 월급을 받게 되는데, 이 월급은 CEO가 지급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자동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게 기본적으로 5,000달러부터 시작을 하는데, 지금 그게 3배 이벤트라고 하니까 15,000달러 정도 들어오겠죠. 그렇다 보니까 30분 정도 한다고 가정을 하면 직원으로 고용된 사람은 30분마다 최저 3만 달러를 더 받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수행하는 거에 따라서 기본 5천 달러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런 식으로 임무들을 점점 수행을 하면은 늘어납니다. 그래서 최대 10,000달러까지 늘어나는데 그럼 3만 달러까지 늘어나겠죠? 근데 지난번에도 <laughs> 락스타가 3배라고 해놓고 실제로 2배만 <laughs> 들어온 경우도 있었는데 지금 이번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대부분 그냥 제가 CEO를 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누가 더 월급에서 조금 더 받을지로 굳이 싸울 필요까지는 없고요. 그냥 번갈아 가면서 하시거나 그냥 조금 더 여유 있는 분이 CEO 하시거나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물론 여럿이서 같이 하면 헤드헌터 이외에 적대적인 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 효율이 그렇게 올라가진 않거든요. 왜냐면 적대적인 수는 대부분 시간을 이동하는 데 허비하기 때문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헤드헌터나 연락책 임무 같은 경우에는 여럿이서 같이 하면은 표적을 분담해서 제거를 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더 효율이 올라가는 건 맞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또 혼자 하시는 것보다 또 여럿이서 같이 하면 더 재밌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테스트 자체는 한 29분 정도까지 하고 끝냈습니다. 중간에 좀 멍 때리고 어쩌고 잘못하고 한 이런 시간도 있기는 하지만 그냥 다 고려해도 그래도 한 18만 달러 정도, 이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30분 정도, 그러니까 좀 안 되는 시간이에요. 물론 지금 화면에 뜨는 이 소지금하고 초반에 떴던 소지금을 차감을 해서 보면은 그거랑은 약간 살짝 안 맞을 거예요. 그 이유는 중간에 2,000달러로 무슨 좋은 매너로 플레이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뜨잖아요. 그거 지급받은 것도 있고 중간에 탄약이랑 방탄복을 실수로 중간에 한번 <laughs> 보급을 해버려갖고 그것 때문에 살짝 어긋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laughs> 해서 지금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2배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는 VIP의 명령 관련 이제 이거를 돈벌이 수단으로 썼을 때 어느 정도 효율이 올라갈 것인지 그걸 한번 잠깐 테스트 해봤는데요. 참고하셔서 하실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해서 할 말은 또 역시 이거죠. <laughs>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카이리였습니다.